절에 오는 거 재밌어요?
네.
재밌어?
네.
그러면은 집에서 재밌는 드라마 보는 거하고 절에 오는 거하고 <laughs> 어떤 게 더 재밌어요? 예? 절에 오는 게 더 재밌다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친구만, 친구들 만나가지고 수다 떠는 게 재밌어요? 절에 오는 게 재밌어요? 다 띠뿌어. 어? 기가 막히네 아주. 그 벌써 다 띠뿌는가 봐요. 음? 이, 뭘 하든지 간에, 예, 뭘 하든지 간에 사실 좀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재미없으면 사실 하다가 아무리 좋은 것도 금방, 금방 질려버려. 몸에 아무리 좋아도 맛없으면은 사실 그 잘 안 먹어지잖아요. 뭐 한약 막 몸에 좋다 그래갖고 억지로 그 한두 달은 뭐 시간 정해놓고는 먹지만 <laughs> 그걸 평생 먹으라 그러면 누가 먹겠어 그거. 그죠? 뭐든지 뭐 맛있어야 잘 먹고 또 재밌어야 좀 잘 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이 절에 오고 공부하고 수행하는 게 사실은 좀 재밌어야 돼요. 재밌어야 이 계속 쭉 할 수 있거든요. 어, 수행하는 것은, 공부하는 것은 마치 부처님께서 비유하시기를 어, 역류를, 그러니까 물이 흘러가고 있는 역류를 거슬러서 노를 젓는 거하고 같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역류를 거슬러서 역, 그 노를 저어갈 때 막 힘들게 노를 저어갈 거 아닙니까? 예, 힘들게 막 노를 저어가는데 가다가 가다가 힘들면 어떻게 해요? 쉬어야지. 예, 쉬다 가야지. 쉬면 어떻게 돼 근데? 다시 어, 또 다시 내려 떠내려가겠지. 예. 그래서 또 힘들게 또 막 저어 가다가 또 힘들면 좀 더 쉬겠지. 그럼 또, 또 다시 또, 또, 또 내려가겠지. 예. 이게 그런 거예요. 아마 좀 느끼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야. 절에 와서 스님 법문 듣고 기도 좀 하고 가면 아, 뭐 지금 당장이라도 부처된 것처럼 뭐든지 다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 누가 뭐래도 화 안 날 것 같고, 예. 그래갖고 막 뭐 너무 환희롭고 기쁘고 좋고 막 이래가지고 다 된 것 같은데 막상 또 집에 가면은 그 원수 같은 인간 또 한 번 보고 나면은 또 막 <laughs> 어? 또 막 쉘이 막 성질이 막 막 막 나지. 어쩔 수 없어요. 처음부터 노 한번 잡았다 그래가지고 목적지까지 끝까지 안, 안 쉬고 바로 도착하는 사람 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전부 다 조금 후퇴했다가 또, 또 전진하고 후퇴했다가 또 전진하고 그렇게 돼. 근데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후퇴했다가 전진했다가 후퇴했다가 전진했다가를 몇 번 반복하다 보면, 그러면 이건 뭐 언제, 언제 목적지 도착하겠나, 언제 내 마음이 진짜 편안해지고 행복해지고 완전한 행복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겠나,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완전한 깨달음을 이룰 수 있겠나, 예, 그렇게 생각하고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이거는 사실은 어, 시간 싸움이에요. 좋은 의사를 만났고 좋은 약 처방을 받았고 좋은 약을 지었으면 꾸준하게 먹는 게 이게 이제 내 건강해지는 비결이거든. 그리고 생활 습관을 꾸준하게 자꾸 바꿔가는 게 내가 건강해지는 비결이에요. 병이 낫는 비결이에요. 이 공부도 마찬가지지. 그렇게 오르막 내리막 왔다 갔다 후퇴 전진 계속 반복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꾸준하게 하다 보면, 그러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마음이 확 정화되가, 정화되어서 있고, 집에 있는 원수를 봐도 원수같이 안 느껴지고 스승같이 느껴지고, 어, 그렇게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예. 그렇게 꾸준하게 하기 위해서는 재미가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난 참 그걸 중요하게 생각해요. 꾸준하게 하는 거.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출가해가지고 나는 뭣도 모르고 재미가 있는지 재미가 없는지도 모르고, 예. 그냥 하락하니까 하다 보니까는 그냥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가가지고 어느 날 보니까는 철이 들어있더라고. <laughs> 예. 그래갖고 뭐 딴 거 쳐다보니까 딴 거는 짜달시지 별로 재미가 없어. 뭐 나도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뭐 영화를 잘 봐요. 영화 보는 게 너무 재밌어 나는. 근데 수행하는 거고 수행하고 공부하는 것도 재밌거든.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 두 개의 재미가 달라요. 예, 두 개의 재미가 달라. 그러니까 하나를 포기하고 하나만 해라 그러면 안 돼. 예, 두 개 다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전에 느꼈던 재밌는 것들 하세요. 괜찮습니다. 하지만 공부하고 수행하는 재미를 여러분들이 재밌습니까? 물어보니까 예 하고 자신 있게 대답을 하잖아. 이 재미를 놓지 마세요. 예, 그게 중요합니다. 음, 이것만 해라 그러면 안 됩니다. 지겨워서. 내가 원래 좀 이렇게 뭘 좀 잘 질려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이렇게 같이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를 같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니까는 공부는 끝까지 하고 있더라고, 내가 그래도. 예, 수십 년을. <laughs> 예. 그래서 요거 내, 내 방식이, 내가 하는 방식이 모든 사람들한테 좀 통용이 될 수 있겠다. 다 그런 재미들은 싹 다 버리고, 쓸데없이 뭐 친구들 만나가지고 남 뒷담화나 하고 그런 짓 하지 마라. 이게 아니고 가서 하시라고. <laughs> 가서 하시는데 그것도 재밌지만 이 재미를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음. 이 절에 와가지고 공부하고 스님 법문 듣는 게 재밌으려면 이제 또 하나 또 필요한 게 뭐냐면요, 도반이에요. 도반.
우리가 뭐 남자분들은 뭐 아시겠지만은 군대 생활이 힘들잖아요. 근데 군대 생활을 할 수 있는 건 이유가 전우가 있기 때문에 같이 할 수 있는 거거든. 고삼 생활 힘들고 진짜 그거 못할 짓이야. 근데 할 수 있는 이유는 친구들이 옆에 있기 때문이거든. 이 여러 다른 친구와 다른 사람과 함께 더불어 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수행같이 밋밋한 재미. 사실은 그렇게 막 이렇게 익사이팅한 재미가 아니잖아요. 이 재미가. 예, 그러니까는 밋밋하고 잔잔한데 거기에서 오는 재미가 있거든. 이 수행, 불교 공부라는 게. 그 재미는 사실 오래 못 가. 옆에 도반이 같이 있어가지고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서로 막 뭐 같이 오늘, 오늘도 절 빠지지 말고 가자. 어? 그래 자꾸 이렇게 서로 밀어주고 땡겨주고 해야, 그래야 오늘 뭐, 뭐, 어, 몸도 좀 찌뿌둥하고 뭐 날씨도 뭐 마지막 가을이라서 즐길 게 많은데 어? 오늘은 좀 빠지지 뭐 이렇게 했다가도 옆에 도반이 가자고 얘기해주면은 또 아, 그래 갔다가 절에 갔다가 오후에 가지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예. 그래서 도반이 참 중요해요. 어쨌든 하기 싫어도 하기 싫은 마음이 일어났을 때도 공부하자. 예, 공부해야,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내가 알고 있던 기존의 고정관념과 내가 가지고 있던 기준들은 나를 행복했다 즐겁게 만드는, 아, 즐거웠다 불행하게 만들고 불행했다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거는. 예. 결국에는 자꾸 힘들어져, 괴로워져. 근데 부처님 가르침을 공부하는 것은 계속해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가요. 계속해서. 하루 공부했으면 하루만큼 행복한 공덕이 늘어나고요. 백 일 했으면 백 일만큼 행복한 공덕이 늘어납니다. 공부라는 게. 그러니까 그 좋은 것을 우리가 어, 머리로는 알지만 또 내가 가슴이 어, 가을을 즐기기 위해서 뛰어나가면 <laughs> 그걸 좀 붙잡아 줄 수 있는 도반이 필요하니까 그런 의미에서 도반들 그렇게 서로 좀 정해가지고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내 팀 회장님 그렇게 하면 되겠죠. 도반들이 좀 많이 늘어날수록 우리가 공부하기가 수월합니다. 배를 혼자 저어가는 것보다는 여러 명이 같이 저어가는 것이 훨씬 더 편합니다. 내가 조금 쉬어도 옆에 사람이 같이 저어주니까. 예, 공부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죠? 네.